자, 오늘은 뭐 학습법에 대해서 다시 또 설명하는데, 내일이 수학 시험인데 오늘 밤샘 하는 친구들 문제가 있다. 뇌라는 것도 근육의 일종이기 때문에 계속 쉬지 않고 계속 쓰면 지쳐. 제 기능을 발휘 못해. 잘 생각해봐라. 보디빌더들 있잖아. 그 사람 뭐 이렇게 자기가 대회 1등 하려고 잠을 안 자고 막 3일 동안 밤새 운동을 해봐. 근육 아름답게 안 나온다. 찌그러진다, 찌그러져. 그것처럼 수학 공부도 수학 치기 전날에 밤샘 하지 마라. 머리 안 돌아간다. 머리가 정지 상태라니까. 뇌도 일종의 근육이라고 생각해라. 지친다. 응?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뭐 좋은 수학 문제집이 어떤 것이 좋은 수학 문제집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나는 좋은 수학 문제집이라는 거는 그 학생에 맞춰서 문제집을 선별해서는 안 돼. 학교 선생님이 내 학교, 우리 학교, 내 학교에, 우리 학교의 선생님이 사용 주로 보시는 문제집이 가장 좋은 문제집이야. 왠가 알아? 거기서 출제하기 때문에. 너희들 당장 봐봐. 수학 문제가 숫자만 바뀌어도 똑같은 문제 아니라고 하는 친구들 많잖아. 그럼 뭐냐면 같은 종류로 공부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같은 종류로 공부를 해줘야지 그게 좋은 문제집이지. 뭐 이렇게 출판사의 마케팅에 의해서 이런 문제집이 좋은 문제집이다. 거짓말이다. 단계별 학습. 아, 단계별로 공부하면 뭐하나? 학교 선생님 2단계에서 문제를 내는데, 그럼 네가 이 단계를 밟아올 때가 되면 고3이 끝나. 그럼 너가 재수의 길로 가게 돼 있어. 재수. 재수 없잖아. 그래서 단계, 내 수준에 맞는 문제집 지랄하고 있네. 자기 수준에 맞는 문제집 찾지 말고 학교 수학 선생님이 자주 애용하고 출제를 참조하는 문제집이 좋은 문제집이라는 거야. 어떤 문제집이든 간에. 맞지? 그거 100%야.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은, 보자. 뭐, 그 정도만 이야기하면 좋은 문제집 선별과 그 다음에 앞에 뭐 했지? 오이, 깜빡깜빡하네. 좋은 문제집 선별과 앞에 무슨 말 했지? 밤샘 하지 마라. 밤샘. 밤샘 하지 마라. 이게 보디빌더들도 그렇다. 이거 대회 나가기 전날에 밤새도록 운동해봐. 근육 쪼그라든다. 뇌도 마찬가지야. 밤새도록 지쳐있는 상태에서 다시 긴장된 상태에서 시험을 친다면 밤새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왜? 등급 차이는 한두 문제에 따라서 등급 차이가 낼 수 있는데 왜 소중하게 자기가 시간 관리해서 수학 같은 경우 공부를 하지 않고 벼락치기 한다. 그런 벼락치기 하는 애들은 문제 난이도에 따라서 벼락 맞아. 조심해라. 밤새지 말고. 좋은 문제집이라는 건 자기 수준에 맞는 문제집이 아니라는 거야. 그런 편견, 그런 출판사의 편견과 엄마들의 강적들의 주장 믿지 마라. 좋은 문제집은 우리 학교 선생님이 자주 참조하시는 문제집이 좋은 문제집이다. 각각 학교마다 좋은 문제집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 속지 말자.